안녕. <laughs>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요즘 들어 울프컷 손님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아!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상을 왜 찍게 되냐면요, 요즘 저희 미용실에 울프컷 손님들이 진짜 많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울프컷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남자친구들의 울프컷에 대한 생각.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는 이유는 요즘 손님들 중에 울프컷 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래서 우리 일반 학생들이 생각하는 울프컷에 대한 생각 한번 들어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네, 울프컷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건우가 약간만 제가 주고 건우가 무료 시술 해주는 그런 정도면 충분히 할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지저분하고 너무 <laughs> 네, 뒤에 머리 기르는 거.
그 뒤에 머리 기르는 거? 저는 좀 깔끔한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요.
아, 네.
그런 건 좀 저는 약간 좀 별로 안 이쁜 것 같아요.
아, 안 이쁜 것 같아요?
네.
아, 엄마 혼내요?
엄마가 혼내요.
친구 지금 라인 만들고 있잖아요.
엄마가 맥가이버 머리 한다고
맥가이버 머리 안 돼요?
네가 얘기해도 말 잘하잖아.
준환이 자체가 뭐 늑대이기 때문에 울프컷에 대해서는 뭐 상당히 긍정적일 거예요.
아, 늑대.
울프컷은 제가 하면 어울릴 것 같아요.
아, 해봤죠?
네, 해봤죠.
아, 다른 분이 하면.
다른 분이 하면 그래도 뭐 고선생님 잘라주면 잘 어울리지 않을까.
아, 그건 진짜.
네.
어?
더러워요. 이 머리 존나 산만해요.
더러워요? 저기 산만해.
나는 말이야.
나 말이야.
울프컷을 안 좋아해.
아, 안 좋아해?
좀 더부룩해 보이잖아.
아, 더부룩해, 덥수룩해 보인다. 너무 지저분하다.
그 머리가 나는 모든 남자머리 중에 제일 좋.
왜?
뭐하는 짓이야 그게?
<laughs>
여보,
나는 그거 반대지.
아, 왜요, 왜요?
이렇게 뒷머리가 좀 단정해야지.
아. <laughs>
울프컷? 뒤에 머리 여기까지 오고 씨발. 이 지저분한 거를 뭐가 좋다고 하고 다니는 거예요.
남이 5만원 주고 울프컷 할 거예요? 물어보면 할 거예요? 5만원 주고.
미쳤어요?
아, 해요, 안 해요?
절대 안 하죠.
아, 진짜 절대 안 해요?
저도 안 해요.
아, 5만원 주면 울프컷 해준대.
5만 원 나 주고? 몇 달 동안 있어야 돼?
<laughs> 한 달.
야, 이걸로
한 달 동안 있으면 그 대신 그냥 길르는 동안 계속 길러놓고 10만원 준대.
벌써 재밌겠다.
어?
벌써 재밌겠어.
<laughs> 벌써 재밌겠어?
치킨이 5마리요? 어떻게든 기르지.
울프컷 한 분들은 왜 울프컷을 하는 것 같아요?
취향 아닐까, 취향.
아, 그 사람들의 취향?
그걸 잘 모르겠어요.
아, 그걸 잘 모르겠다.
씻기가 좀 귀찮은 것 같긴 한데.
아, <laughs> 씻기가 귀찮다. 아, 오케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울프컷이 되게 좋다고 보거든요. 제가 자를 때도 일부러 손님들한테 더 추천하는 경우도 많고, 울프컷이 되게 이쁘잖아요. 개성도 있고.